자, 중3 동아 이병민 동아리 3과 본문 할게요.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 역시나 쉽습니다. 다른 교과서에 비해서. 양도 적고. 세상을 치유해라. heal, 뭔가 고치다, 치유하다 이런 뜻이죠. 더 나은 내일을 그려라. 이런 게 글의 제목이네요. 여러분, 삶은 뭔지 아십니까? 삶은 계란이네요. 삶은 계란. Life is an egg. 미안해요. 네. 저게 보였어, 갑자기. 네. 자, 필기 잘 하시고 너무 빠르면 좀 끊어서 들으시고. 네. Hi, my name is 호민. 내 이름 호민이야. This is me. 이게 나야 라는 얘기네요. In front of, 뭐뭐 앞에죠. 어디 앞에 있는 게 나야? Wall painting, 벽화라고 할게요. 벽화 앞에 있는 게 나야. The wings, 날개가 예쁘다. Aren't they라고 하네요. 자, 부가 의문문, 네, 모양 중요하죠. 비동사라서 비동사 썼고 복수라서 they 썼고 긍정일 때 부정으로 가야 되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니라고 하네. 모르겠지만 벽화에 날개가 있었나 봐. 그지? 벽화에 이렇게 날개가 있어가지고 내가 여기에 가운데 딱 들어가서 쓴 것 같아요. 학교 교과서 책에는 그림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긴 없네요. 자, 많은 사람들은 like to take pictures, take a picture죠. 사진 한 장 찍는 거, 여러 장 찍을 때는 take pictures입니다. 난 사진을 찍는 거 좋아한다. 어디 앞에서? 벽화 앞에서 사진 찍는 거 좋아한다. 그들은, 많은 사람들은 make. 선생님, make 하면은 좋아하는 문법이 뭡니까? make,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에 형용사 오는 거 되게 좋아하죠. 그죠? 오래된 이웃을, 이웃이라 하지 말고 그냥 동네라고 할게요. 밝고 새롭게, 밝고 새로운 상태로 만드는 걸 만든다라고 하네요. 그죠? 사람들이 아니네. 선생님 해석 그지같이 했네요. 네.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사람들이 아니라 벽화네요. 벽화. 죄송해요. 벽화들은 오래된 동네를 밝고 새롭게 만든다. Last year, 자, last month네요. 자, 지난달에 나는 visited a village, 한 마을을 방문했는데 뭘 가지고 있는 방문이야? 벽화를 가지고 있는. 어디? 읽어봐. 여수 같아. 여수.
여수 밤바다 좋죠. 자, 여기 문법 뭐 하나 만들어낼까요? 여기다가 괜히 오버해서 이 모양을 have visit이라고 하면 안 된다. 아, 왜 그렇죠? 왜 그렇죠? 요거 지난달은 그냥 단순 과거죠. 그래서 예, 과거를 괜히 오버해서 현재 완료로 쓰면 안 됩니다. 과거의 것은 그냥 과거 한 시제만 써야 됩니다. As 대부분 선생님은 뭐뭐 할 때, 아, 뭐뭐 하면서라고 합니다. 근데 학교에서는 아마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을 많이 알려줄 것 같아. 그래서 when으로 바꿀 수 있다. 뭐 이렇게. 그죠? 근데 선생님은 거의 다 뭐뭐 하면서라 그래요. Taking a picture니까 내가 사진을 찍으면서 한 빛이 지나갔다. 어디에? 내 대가리에? 아, 이건 그냥 외워야 되네요. 의미가 내 머릿속에서 뭔가 번뜩였다. 알았죠? 여기 오른쪽 봐봐. 뭐로 나왔어? 내 머릿속에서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라는 숙어로 봐야 돼서 그냥 암기하세요. 알았죠? 아, 빛이 켜지게 됐다. 내 머릿속에서 뭐 이런 의미네요. 직역하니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내 머리에서. I thought 나는 생각했어. I am in the school art club. 나 그래 나는 학교에 미술부? 미술 동아리에 내가 있어. Why don't we? 우리 뭐 하는 게 어때? 우리가 벽화를 하는 게 어때? 뭐처럼 이것들처럼. 그래서 내가 혼잣말 한 거야. 그래서 내가 suggest 제시했어. 이 아이디어를 어디에서 다음에 그런 동아리 클럽 미팅에서 모임에서 했더니 그 멤버가 loved it, 그것을 좋아했대. 그것이 뭐야? 이 아이디어죠, 그죠? 우리 벽화 그리는 게 어때? 라고 한 겁니다. We found 우리는 뭐를 발견했대요? 이런 거 뭐 founded 쓰면 안 된다. 중학교식 문법이죠. found는 이때는 설립하다. find의 과거형 써야 됩니다. 자, 우리가 10대 자원봉사 프로젝트를 발견했는데 어디에서 전치사 on 썼네? 인터넷에서라고 하네요. 네네, the project는 was 이었다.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네. 얘는 보어로 쓰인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입니다. 뭐 하는 것이었어? 벽화를 하는 것이었어. 어디에? 우리의 동네라고 하자. 그래서 우리가 그 프로젝트에 apply for 중요합니다. 알았죠? apply for 어디 어디에 뭐하다? 지원하다. 그지? 꼭 외워야죠. And 2 weeks later, 2주 뒤에 우리 클럽이 was selected, 내가 지원했는데 우리 클럽 지원했는데 어디서 선택돼서 수동태도 중요하고 쉬워요. 다른 교과서에 비해서 쉽습니다. 빨리 갈게요. 오늘 이만큼 해야 돼요. 여섯 개. 목이 살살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내가 세 번째예요.
The day of project가 마침내 왔다. 프로젝트 그날이 마침내 왔다. The project manager가, 매니저 뭐라 했어? 책임자라고 나왔네요. Had us, 이번 과에서 중요한 게 바로 뭐다? 사역동사다. 그지? 사역동사 세 가지. 선생님 어떻게 해요? Make, have, let이다. 그 다음에 뭐 나와? 동사 원형이 아니라 뭐가 나와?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서 이 목적어한테 이것을 갖다가 시키다 또는 해석을 하게 하다. 알았죠? 아, 하게 하다. 목적어한테 동사 원형을 하게 하다. 그 매니저가 had 걸려 들었죠? 사역동사. 우리로 하여금 요 모양이 이제 시험 문제 나온 겁니다. 시험 문제 뭐 to 쓰면 안 된다, ing 쓰면 안 된다 이런 게 나오겠죠. 우리로 하여금 모이게끔, 맞지? 어디에서? 그 painting, 그 그림, 그림이 있는 곳이라는데 이 사이트가 장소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알았죠? 아침 9시에 오전 AM이죠? PM은 오후고요. 그 벽은요 was in a very poor condition. poor 앞으로 해석 어떻게 하라? 가난한이 아니라 요렇게 하라고. 형편없는이라고 해석하랬지, 선생님이. 라고 약속이야. 아, 오른쪽에 뭐라 해서 별로 좋지 않은 일어났어요. 형편없는 상태에 있었다. There were, there is가, 아, was가 아니네요. There was가 아니라는 얘기는 뒤에 복수가 나온다는 얘기죠. 뭐뭐들이 있었다. 이상한 어떤 글들하고 뭐 낙서 정도로 할게요. 그림들이 어디에 어떤 일부에 있었대요. 됐지? 파트 일부. 자, 어떤 일부라고 했고 나머지 다른 데는 다른 일부는 other parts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 중요합니다. Some이 있으면 other. 다시 뭐라고? Some other, some other. 일부는 이렇고 나머지는 이렇고 some other, some other. 요거 이렇게 순서도 관련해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이 문장 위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오래된 포스터도 가지고 있었대. 그 부분에는. 그래서 우리가 remove that, remove는 뭐하다? 제거하다. 똑같은 표현으로 get rid of, 과거로 써볼까요? Got rid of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알아두십시오. 제거하다. Delete 뭐 삭제하다 이런 것도 있고, 그지? 우리는 그 포스터를 처음에 먼저 제거했고 painted 뭐 했어? Paint over니까 그 위에 우리가 또 한 번 색칠하는 거죠? 덧칠하다라고 나왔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했네요. 그 낙서와 그림들 위에 뭘 가지고 덧칠했대? 흰색 페인트를 가지고 덧칠했다. 덕칠이 아니라 덧칠. 네. 그 매니저가 책임자가 let 사역동사 걸려 들었죠? 그랬죠? 사역 또 걸려 들었습니다. Paint, painting, painted 뭐 써야 돼요? 페인트 동사 원형 써야 돼요. Anything we wanted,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 오, 이렇게 다시 뭐라고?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 Anything 다음에 뭐 that 같은 게 생략돼 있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네, 학교에서 안 알려줬을 것 같은데 이때 이 anything은 그냥 whichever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됐어요? 네. 어떤 것이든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네. 됐지? 이거 암기해, 혼자. 이거 그냥 암기하라고 했습니다. 뭐 원래 다 암기하겠지만은. 야, 이거 주어가 3인칭 단수인데 왜 여기 let에 왜 s가 안 붙었어? 잘못됐네요. 그죠? 그게 아니라 얘는 지금 뭘로 쓰였다? Let, let, let 과거형으로 쓰였다라는 아주 기본 문법 충실해야 됩니다, 여러분. 알았어요? 네. 딱 봐도 의심해야죠, 원래. 어? 주어 3인칭 단수 왜 S 아, 그렇지. let의 과거형은 let이지. We decide는 to가 나오죠. 자, 우리는 자, 뭔가를 그리기로 결정했다. 어떤 뭔가 선생님처럼 cute한 귀여운이죠. 자, 이거 무슨 문법에서 thing으로 끝나는 건 뒤에서 꾸며준다. 맞지? 다시 뭐라고? thing으로 끝나는 건 형용사 뒤에서 꾸며준다. 어디로 가면 안 된다? 명사 앞으로 가면 큰일 난다, 이거. 알았어요? Cute something 해라. Something cute. 귀여운 뭔가를 그리기로 결정했다. Because 왜냐면은 그 벽은 was near the 어디 근처에 elementary school, 그죠? 초등학교의 근처에 있었나 보네요. We divide into가 나오네요. 뭔가를 나누어지니까 뭘로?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눴고 우리가 그리기 시작했다. 자, begin 다음에 ing가 나와, to가 나와. 어느 게 맞아? 둘 다 맞아요. 그치? I was in the group with 민수와 지수, 지원에 함께 그룹 속에 있었고요. I chose, chose는 choose의 과거형이죠. 나는 나의 spot, 어, 요거 spot 장소. 맞지? 아까 사이트도 장소라는 의미가 있었잖아. 그지? 어, 똑같은 단어입니다. 내가 나의 spot 장소를 뭐야, 선택했고, started, 봐봐. Begin, start나 똑같아. 시작하고 그런 거 있잖아, 선생님. 시작, 사랑이 시작하면 뭐 시작, 좋아하는 게 시작하고 싫어하는 게 또 시작되고 하지만 love 사랑은 끝에 가서 continue 뭐 된다, 계속된다 해가지고 시작되고 좋아하고 싫어하고 사랑하고 계속되고 요거는 to부정사나 ing나 둘 다 다 같이 옵니다. 그렇죠? 네. 요거 painting도 됩니다. 내 가장 좋아하는 영화 캐릭터를 그리기 시작했다. 뽀로로 그렸을까요? 자, 민수는 어떤 꽃들을 그렸다. 그리고 지원은 뭐 했다? 아, 백그라운드니까 이제 배경? 네, 배경 그림을 그렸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Do drawings가 그리다야? 네, 이렇게 썼죠. 네, 좋습니다. Did 보십시오. 자, 본문 3 가겠습니다. 남들은 다 본문 4까지 있는데 <laughs> 참나. 너네는 진짜 복받은 교과서야. 본문 3 간단하게 끝납니다. 이게 무슨 소리죠? 현충일에. 자, 계속해서 본문 3 보겠습니다. Our club 너무 작게 보이지 않았나 모르겠네요. 그렸다. For about 요거 about은 약이고 요 for는 뭐뭐 동안이죠. 자, 뭐뭐 동안 나 뒤에 숫자가 보이면 for를 쓰고 일정한 기간이면 during 쓰고 주어 동사나 ing가 보이면 while을 쓰죠. For 자리에 during 쓰지 않는다. 자, 5시간, 약 5시간 동안 그림을 그렸다. After we finished, 우리가 끝낸 후에 we got together. 야, get together는 함께 모이다, gather의 의미가 있습니다. Assembly란 단어도 있는데, 아, 이거 하지 맙시다. 이거는 수집. 네. 우리가 함께 모였고 share 뭐 했습니까? 공유했다. 그날의 경험을. 민수는 be proud 시작. be proud of 뭐 자랑스러워하다. 아주 쉬운 숙어죠. 민수는 매우 자랑스러웠다. 그의 꽃 그림을. He said 그가 말했어. My flower is so real that a bee landed on it. 지랄하네. 이건 거짓말 같은데요, 이거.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언어가 좀 예, 유튜브인데 좀 고운 말을 썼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So that 알죠? 너무 뭐뭐해서 자, 뭐뭐하다. 그지? 예. 그 나의 그림이 너무 진짜 같아서 벌이 뭐 했대? 그 위에 land 했대. Land가 동사로 착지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앉다. 누가 봐도 거짓말 같아요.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교과서에 나왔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해야죠. 네. <laughs> 암기하십시오. So that 구문 나온 거 영작 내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해가지고 객관식으로도 내요. 네 번째 들어가는 단어는 그지? So 형 that. I said 내가 말했어. Drawing. 요거는 그가 말한 거고 그가 누구였어? 민수였죠. 내가 말한 건 요겁니다. 자, 동명사가 주어져. 자, 벽에 그림 그리는 것은 뭐였다? 훨씬 더 어려웠다. 비교급 나오죠. 뭐뭐보다. ER 비교급 뭐보다? 종이에 그리는 것보다. 자, 이거 much 뭐죠? 비교급 강조 시작. Much, even, still, far, a lot. 비교급 앞에서 훨씬 정도로 해석한다. 정답은 뭐다? Very 쓰면 안 된다가 정답이죠. 항상. 그지? 이건 고3 때까지 지겹게 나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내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모두가 동의했다. 뭐라고? 우리의 그림은 wasn't perfect. 완벽한 건 아니었다. 하지만 이 말 중요했다. 하지만 뭔가 안 좋은 말이 나왔지만 좋은 말 나오나 보다. It didn't matter. It didn't matter. 중요하지 않았다. 자, matter가 무슨 뜻이다 여기서? 동사로 중요하다. 알았어요? 예. 중요하다라는 단어가 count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그냥 참고상으로 참고로 알아두세요. 동사야. matter 문제가 돼, 문제다. 문제가 아니라 중요하다. 자, 문제가 되지 않았다. 이 문장 위치 봐야 돼. 알았어? but이 있는 문장 위치. 그다음에 but을 뭘로 바꿔서, 빨리 뭘로 바꿔서? However로 바꿔서도 낼 수 있다라는 거. But 들어간 거는 앞뒤로 위치 잘 봐야 됩니다. 자, make 목적어 이것도 나오나 본데요. 우리 동네를 어떻게 더 약간 더 밝고 행복한 상태로 만들었다. 우리는 자랑스럽다. 누가? 우리 자신이. Selves 중요하겠죠? Be proud of 숙어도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We did not just paint pictures on the wall that day. It was a 이게요. 여기서 not just가 있잖아. Not just는 not only의 의미하고 똑같아요. 이게 의미가 뭐냐면 요것뿐만 한 건 아니었다. 그럼 뒤에 보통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는데 but also라는 말이 아, 여기에 의미적으로 생략이 돼 있어. 지금 여기 의미적으로. 맞지? 아, 이것뿐만 아니라. 알았어? 이거 단지 이것만 한 게 아니라 그냥 직역하면 됩니다. 그림을 어디에? 그날 that day는 그날이야. 벽에다가 그림을 그린 것뿐만이 아니라. 알았어요? 우린 이게 이때 강조 구문이 이렇게 마지막에 한번 딱 간단하게 나오고 끝나네요. 이게 뭐 한 짓입니까? 예, it is that 뭐다 얘들아? It is that 강조 구문. 뭐가 아, 얘가 강조 대상이 된다. 얘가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죠. 목적어가 안 나왔죠. 지금 얘가 목적어가 강조가 돼 있습니다. 얘 강조하면 돼. 우리가 그린 것이 바로 더 나은 내일이었다. 알겠습니까? 질문 좀 잘 좀 해보십시오. 필기되어 있는 거 잘 확인하겠습니다. 남들은 20분 넘게 걸린데 17분 만에 끝나네요. 자, 수고 많으십니다. 수업 시간에 봬요.